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홈플래닛 퀄컴 공식 인증 QC318W 고속 충전기는 합리적인 가격에 빠른 충전 속도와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휴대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4위입니다. 삼성전자 PDPPS 간 C타입 초고속 충전기 25W는 빠른 충전 속도와 안정성을 제공하는 정품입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쉽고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실용적입니다. 배터리 걱정 없이 스마트폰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삼성전자 정품 갤럭시 Z 플립 3 고속 충전기는 25W의 빠른 충전을 제공해 안전하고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휴대성과 성능이 뛰어나며 저전력 소비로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정품으로 품질 보증과 무상 AS 혜택도 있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홈플래닛의 QC318W 고속 충전기는 안정적인 빠른 충전과 뛰어난 호환성을 제공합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휴대성 덕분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삼성전자 C타입 초고속 충전기 25W 세트는 빠른 충전 속도와 우수한 가성비로 추천합니다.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C타입 케이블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여행 및 외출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